안녕하세요. 근육부자 아놀드홍입니다. 자, 오늘은 3일차 운동을 가지고 왔습니다. 여러분 어떠셨어요? 1일차, 2일차 꾸준히 잘 따라 하셨다고요? 자, 그렇다면 오늘은 뭔가 특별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저는 수요일 날은요 주로 이 운동을 많이 합니다. 뭘까요? 그렇죠. 컨디션이 아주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운동, 배 운동, 복부 운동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. 복부는요 우리 몸의 중앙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고요. 아무리 몸매가 예뻐도 배가 나오면 어떤 옷도 어울리지 않습니다. 그만큼 우리 몸의 중심이고 우리 몸의 코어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오늘은 이 운동만 잘 따라 하셔도 평생 허리 라인을 잇는 몸으로 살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 크런치 동작이요. 크런치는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복부 운동이고요. 두 번째는 물고기 운동. 물고기 운동은 복직근보다는 외복사랑 내복사를 발달시킬 수 있고 옆구리 쪽을 자극 줄 수 있는 운동이고요. 세 번째 운동은 무릎 위에서 박수치기인데, 이 동작은 크런치를 응용해서 뭔가 재밌게 할 수 있는 복부 운동이 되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그럼 한번 해볼까요? 먼저 크런치 동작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누우신 다음에 발을 무릎 쪽으로 당겨주시고 무릎을 세워주세요. 그리고 손을 옆구리 사이에 넣으시던지 아니면 배 위에 올려주시고 배에 힘을 주셔서 이 등에 바닥이랑 떨어지는 부위가 없도록 꾹 눌러주세요. 오케이. 손을 배 위에 얹고 꾹 누른 다음에 호흡을 뱉으면서 일어나 보실 거예요. 하나, 후. 이때 앞으로 일어난다는 느낌보단 몸을 위로 세운다는 느낌이 좋아요. 다시 둘, 후 뱉으면서 상체를 이렇게 세워주시면 돼요. 다시 셋. 오케이. 첫 번째 크런치는 이렇게 할 거고요. 두 번째 물고기 자세는 내가 이 손으로 발목에 있는 이 복숭아뼈를 치신다는 느낌으로 먼저 상체를 세운 다음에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요. 이때 호흡을 뱉은 상태에서 복부를 쥐어짜면 특히 이 옆구리 쪽에 자극이 많이 오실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내가 유연성이 안 좋아서 복숭아뼈를 안 쳐도 돼요. 느낌상 최대한 몸을 좌우로 틀어준다는 데 집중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세 번째 무릎에서 박수치기는 최대한 빨리 몸을 이용해서 손을 뻗은 상태에서 박수치고 내려오고 박수를 치는데, 이 박수를 여기서 치는 게 아니라 무릎 위에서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러면 훨씬 복부를 수축해서 자극을 줄 수 있어요. 이제 준비되셨다면 크런치 10개, 물고기 헤엄 자세 10개, 그 다음에 무릎에서 박수치기 10개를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손 얹고 준비. 하나, 후, 둘, 완전 쥐어짜세요. 셋, 호흡을 뱉어서 복부를 쥐어짜는 거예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. 호흡 한번 하고 손 딱 옆에 놓으시고 무릎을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상체를 세워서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와, 여덟, 아홉, 열. 오, 오, 잠깐만요, 여러분. 진짜 배에 쥐가 날 뻔했어요. 와, 크런치랑 연결해서 하니까 정말 자극이 많이 오네요. 자, 호흡하시고 세 번째 동작, 무릎에서 박수치기 10개 할 겁니다. 힘껏 박수 치는 거예요, 여러분. 준비. 하나, 둘, 셋, 아우, 넷, 다섯, 여섯, 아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 어떠세요? 오, 저 진짜 거짓말 않고요. 잠깐만요. 왕자가 있나 없나 한 번만 볼게요. 오, 배가 솔직히 말하면 진짜 이 복부 근육이 밖으로 나온 듯한 느낌의 자극이 있네요. 자, 여러분 수요일이에요, 수요일. 자, 어떻게 보면 월화를 지나고 에너지가 충만할 때 복부를 열심히 해주시면 진짜 고민이잖아요, 여러분. 남녀 구분, 남녀노소 다 구분하고 배는 고민거리 하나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3일차에 복부 운동을 지금 한 개 10개, 10개, 10개가 1세트라면 나 같으면 10세트 하겠어요, 10세트. 하지만 부담 갖지 마시고 1세트든 2세트든 동작을 따라해야 여러분 몸은 변할 겁니다. 아셨죠? 3일차 운동 열심히 하셨죠? 저는 4주차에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.